미니 굴삭기 임대 사업을 시작하는 길잡이. 굴삭기 규격은 대형 굴삭기, 타이어 굴삭기, 중형 굴삭기, 소형 굴삭기 등 여러 가지의 종류가 있다. 엔진이 티어4로 바뀌면서 굴삭기 가격이 많이 상승하여 소형 5톤을 제외한 굴삭기 가격이 보통 억대가 넘어간다. 구입 가격 면에서 미니 굴삭기가 많이 유리할 듯 보이지만 운반 트럭과 여러 가지의 attachment를 구입하다 보면 미니 굴삭기 사업의 초기 투자비도 만만치 않다. 미니 굴삭기의 작업 환경도 좋은 편은 아니다. 에어컨도 히터도 없이 작업을 하다 보니 다른 굴삭기 조종보다 더위와 추위에 그대로 노출이 된 채 작업을 한다. 그래도 굉장히 큰 장점이 있다. 다른 굴삭기 규격보다 투자 대비 수익성이 우수하다는 것이다. 물론 자기하기 나름이지만 말이다. 미니 굴삭기를 시작하는 방법을 정리해보겠다. 숙련 조종사가 되는 기간은 미니 굴삭기는 3.5톤 규격을 빼고는 3톤 미만의 면허증으로 작업이 가능하다. 미니 굴삭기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은 대략적으로 10명 중 두세 명 정도가 3년 정도를 버티고 숙련 조종사로 미니 굴삭기를 구입한다. 굴삭기 자격증을 따고 구청에 가서 면허증으로 교부받은 후에 취직을 한다. 초보 조종사는 보통 구직이 되면 1년차 굴삭기 레버 능숙도와 기본 정비를 배운다. 2년차 자기만의 스킬과 일머리를 배우고 정리하며 작업을 한다. 3년차 차주 돈 벌어주면서 미니 굴삭기 살 돈을 만든다. 4년차 독립을 생각한다. 미니 굴삭기 가격은 얼마일까? 미니 굴삭기의 영업용 규격은 017, 020, 035가 많이 쓰인다. 지방에서는 17보다는 20을 선호하기도 한다. 보통 017은 부가세 포함 약 3천만 원, 035는 약 4천만 원 선에서 구입이 가능하다. 처음 시작을 할 때 운반 트럭은 보통 신품보다는 중고로 구입을 한다. 미니 굴삭기 사업을 하기 위한 준비물. 처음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 중고보다는 신차를 구입하는데 수리, 정비의 부담과 현장에서 중고는 꺼리기 때문이다. 미니 굴삭기를 구입하게 되면 브레이커는 필수이고 사다리, 집게 등을 구입한다. 제조사에서 한번 사용할 수 있는 필터와 공구통을 준다. 사업자 등록증을 내기 위해선 지입법인이 배차를 받기 위해 배차 사무실이 필요하니 미리 알아보고 준비를 하자. 일거리 배차는 어디서 받을 수 있는가? 미니 굴삭기를 구입하고 사업자를 낸 후에는 작업을 해야 하는데 이때 본인의 거래처가 두세 곳은 있어야 한다. 기사를 타면서 현장 사람들과 친화력 있게 지내야 하는 이유다. 그리고 미니 굴삭기를 전문으로 배차하는 배차 사무실에 가입해야 한다. 이때 배차 사무실에선 보통 한 달 기준으로 5일에서 7일 정도의 작업장을 잡아준다.
그리고 미니 굴삭기 협회나 모임에 자주 가서 인맥을 쌓아놓는 것도 방법이다. 미니 굴삭기 임대 사업의 미래는? 전 세계적으로 꾸준하게 판매가 증가되는 굴삭기 규격이 미니 굴삭기이다. 건설기계 대표적인 시장 예측 민간 회사인 하이웨이 리서치에 의하면 2023년 한 해 동안 서유럽에서 판매된 4종의 건설기계 중 가장 많은 것은 미니 굴삭기였다고 한다. 미니 굴삭기가 지역 단위로 건설기계의 가장 보편적인 유형인 것으로 나타났다. 아무래도 유지, 보수 작업을 하다 보니 일거리 수요가 꾸준하기 때문이다. 장비를 잘 정비해놓고 현장 관리를 잘하면서 거래처를 늘려나가서 일이 꾸준하게 돌아가면 미니 굴삭기를 한두 대 더 사게 된다. 기본적으로 017과 030 또는 035 세트를 가지고 있어야 현장 관리가 쉽다.